안녕, 멍멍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응, 안녕. 근데 왜 그래? 표정이 별로 안 좋아 보여. 제 쌍둥이 동생 못 보셨어요? 엄마가 예쁜 딸기 옷을 사오셨는데 동생이 안 보여요. 어디 갔을까? 헉, 쌍둥이 동생 멍멍이? 어디 갔지? 자, 오늘은 멍멍이 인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예쁜 딸기 스웨터가 두 개네요. 자, 똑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짠! 지름이 다른 풀과 매직이 있어요. 뚱뚱한 게 달라야 해요. 자, 제일 먼저 모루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한쪽 길이가 5cm 정도 더 길게 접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새끼손가락 하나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짠! 가운데다 놓고 크로스. 크로스 한 상태에서 가운데를 꽉 잡고 반바퀴 돌려주겠습니다. 자, 가운데 통과! 통과! 지금 통과되고 있는 두 개가 멍멍이의 귀가 될 거예요. 귀 길이는 토끼는 아이들 손가락 3개에 곰은 하나! 그럼 멍멍이는 2개 하시면 돼요. 짠! 2개, 손가락 2개가, 우리 아이들 손가락 2개가 넉넉히 들어가야 돼요. 자, 우리 아이들 손가락 2개는 넉넉하게, 선생님은 빡빡하게. 자, 됐습니다. 자, 귀가 됐으면 잠궈줄 거예요. 모아서. 방향은 항상 바깥쪽으로. 헷갈리지 않게 바깥쪽으로 잠갔습니다. 잠글 때는 반바퀴. 그리고 맨 처음에 풀에 돌렸던 그 동그라미에 유성 매직을 통과. 그리고 두 끈 중에 길이가 긴 친구를 데려올 거예요. 짧은 친구는 매직과 손으로 꽉 잡아주세요. 자, 여기서부터 돌아갈 건데 아래서부터 위로 얼굴을 만들어줄 거예요. 꽉 세게, 아주 세게 꽉 돌렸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지름과 방금 돌린 지름, 얘가 첫 번째가 1번, 2번과 1번 사이에 얘를 슬렁슬렁 돌려줄게요. 얼굴에 입체감이 생겼어요. 자, 그 다음에 토끼는 여기서 매직을 빼고 들어갔는데 멍멍이는 토끼보다 얼굴을 좀 통통하게 해줄 거예요. 매직을 빼고, 자, 얘를 귀 뒤로 넘겨서 가운데로 가져와서 통과.
자, 그러면 멍멍이 얼굴이 완성.
벌써 귀여운 내 얼굴이 완성됐네. 응?
자, 그리고 대칭으로 팔을 만들어줄 거예요. 하나. 약간 다리가 짧은 듯 싶어요. 대칭으로 두 개. 자, 그 다음에 얘가 크로스가 됐죠. X에서 다리가 올라올 건데 배에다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네, 멍멍이는 키가 좀 작아졌습니다. 짠! 그리고 얘로 대칭으로 다리 두 개. 그 다음에 목 뒤로 넘어가요. 목이 너무 힘이 없으니까 목을 좀 단단하게 받쳐주는 거예요. 자, 목 뒤로 넘어가서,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앞으로 온 다음에 여기를 감아줄 거예요. 다리가 풀리지 않도록. 한 바퀴, 두 바퀴, 그리고 뒤로 넘어갑니다. 자, 앞으로 배를 통통하게 해줘도 되고요. 뒤로 넘어가게 해줘도 돼요. 자, 완성. 자, 그리고 뒤로 넘어갔을 때 마지막에 튼튼한 인형을 원하시면 본드로 칠해주세요. 지금 다리가 짧아서 이게 풀렸는데 다리가 여기 들어가야 안 풀리면 더 좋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본드로 붙여줄 거예요. 얘는 패브릭 본드입니다. 목공풀이나 패브릭 본드 이용해서 붙여줄게요. 그리고 꼬리로 갔던 마지막 부위에도 본드는 진주만큼이면 충분해요. 진주 알만큼. 짠! 자, 귀 보세요. 바깥으로 우리 항상 바깥 방향으로 돌렸죠? 조금 더 돌려주세요. 반 바퀴 더. 그래서 귀를 아래로 살짝 내려주면 멍멍이가 완성이에요. 네. 동생이어서 키를 조금 작게 했는데 볼까요? 거의 비슷하네요. 옷을 입혀보겠습니다. 너무 귀엽죠? 짠! 옷을 입힐 때는 다리를 예쁘게 모아주시고요. 천천히 오른쪽 발, 왼쪽 발 넣어주세요. 짠! 다 입힌 다음엔 손을 자, 옆으로 나란히 잡아당겨주세요. 최대한. 네. 와! 멍멍이 동생 완성! 자, 이제 눈. 자, 코는 얼굴에서 조금 아래로. 눈은 코보다 살짝 위쪽에.
짠, 너무 귀엽죠? 짠, 이렇게 먼저 잡아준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 자리가 마음에 들면 이곳에 본드로 붙여주고 고정을 해주세요. 안경을 끼우라고요? <laughs> 네, 안경도 똑같이 끼워보겠습니다. 제가 아는 쌍둥이 친구가 있어요. 피카소 친구들 중에 세이 세진이라고. 네, 둘 다 안경을 꼈어요. 이 인형은 세이와 세진이에게 꼭 선물로 줘야겠어요. 만들면서부터 자꾸 생각나요. 우리 예쁜 친구들이. 누가 세이니? 저요, 선생님. 그럼 누가 세진이니? 저요. 세진이, 세이. 언니가 누군지 기억이 안 나요. 이런. <laughs> 네. 자, 세이, 세진이가 받으면 엄청 좋아하겠죠? 그리고 짠! 예쁜 바구니. 바구니가 가성비가 완전 좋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선물할 때 짠! 여기 밑에다가요. 예쁘게 동그라미에다가 메시지를 적어서 안쪽에 붙여주고 선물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최고의 선물이 되겠는데요. 친구들아, 안녕!